국민 열 명 중 일곱 명이 십이 삼 비상계엄 이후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자격을 상실했다고 믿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신년 여론조사 결과 응답자의 칠십 점 사 퍼센트가 헌법재판소가 윤 대통령의 탄핵 소추안을 인용해야 한다고 답했으며 이는 기각되어야 한다는 응답 이십오 점 사 퍼센트의 약 삼 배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또한 헌재의 탄핵 결정 여부와 무관하게 윤 대통령이 자진해서 하야해야 한다는 의견도 칠십 점 팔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행위에 내란죄를 적용해야 한다는 의견도 응답자의 육십칠 점 이 퍼센트가 동의했으며 내란죄 적용이 불필요하다는 의견은 이십칠 점 팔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이는 전체 응답자의 삼분의 이 이상이 비상계엄 당시 윤 대통령이 무장병력을 국회와 중앙선관위로 투입하고 체포 대상자 명단을 작성 배포한 것을 내란 행위로 간주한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또한 대통령이 주장한 부정선거 의혹 해소를 위한 비상계엄 필요성에 대해 응답자의 칠십이 점 삼 퍼센트가 동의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여론은 성숙한 민주주의를 경험하고 국격에 걸맞은 국정을 기대하는 국민들의 상식적 판단을 반영한 것으로 보입니다. 비록 국회의 정치적 대립이 심각한 상황이지만 계엄을 선포하고 무장병력을 국회에 투입해 헌정 질서를 중단시키려는 대통령의 행위를 용납할 수 없다는 여론이 지배적입니다. 특히 보수 성향 응답자 중에서도 탄핵 반대 오십삼 점 사 퍼센트가 찬성 사십일 점 구 퍼센트보다 다소 많았으나 중도층 응답자 칠십칠 점 영 퍼센트가 탄핵 소추안 인용에 찬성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한편 비상계엄과 탄핵, 항공기 참사라는 초유의 위기 속에서 새해를 맞은 현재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는 주말마다 탄핵 찬성과 반대로 나뉜 시민들의 대규모 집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러한 갈등을 극복하고 국가적 위기를 안정적으로 해결해야 할 때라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헌법재판관 아홉 명 정원 중 공석이었던 세 명 중 두 명을 임명하며 탄핵 심판 진행을 위한 최소 조건을 충족했습니다. 이번 조치로 재판관이 여섯 명에서 여덟 명으로 늘어나면서 구인 체제는 아니더라도 헌재가 대통령 탄핵 심판을 진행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이러한 조치가 정치적 불확실성을 줄이고 정국 안정을 위한 단초가 되길 바라는 기대감이 나옵니다. 대통령 탄핵은 민주주의 시스템의 한 축으로 설계된 절차입니다. 국민이 직접 선출한 대통령이 다시 탄핵 심판대에 서는 것은 불행한 일이지만 이를 통해 대통령제의 한계를 보완하고 권력 남용의 경고를 보낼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여야는 이제 당리당략을 넘어서 역사에 남을 중요한 순간을 함께 해결해 나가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과거 우리 역사가 종종 굴곡진 길을 걸어왔지만 이러한 과정은 결국 대한민국이 전진하는 데 밑거름이 되어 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 비상계엄 사태와 탄핵은 또 한 번의 도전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한다면 대한민국은 정치적 혼란을 극복하고 봉해도로 돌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혼란으로 시작됐지만 올 한 해 국민적 협력을 통해 연말에는 안정을 되찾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상 전략티비였습니다.